기온이 1도 오를 때마다 밥 한 공기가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네, 실제로 2025년 현재 기온 상승으로 인해 쌀 생산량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구온난화가 2도를 넘을 경우 식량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벼가 익는 시기에 고온 현상이 지속되면 쌀알이 제대로 여물지 못해 밥맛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 생산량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기온이 2도 상승하면 쌀 생산량이 약 4.5%, 5도 상승하면 약 15%까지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와 농업계는 고온에 강한 벼 품종을 개발하고 새로운 재배 기술을 도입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탄소 배출량 감소를 위한 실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지구온난화를 늦추고 우리의 식탁을 지키기 위한 노력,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야 합니다.